슈스케 하실 때 엄청 까칠하게 하셨잖아요.
그때는 사실은 초창기 오디션이었고 참가자들이 약간 가수를 조금 무시하는, 아마추어에서 조금 노래 잘하신다는 분들이 조금 가수 프로페셔널한 친구들 좀 무시하고 내가 너보단 잘하지 뭐 이런, 아마추어에서 아무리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라도 프로에서 제일 노래 못하는 사람보다는 못해요.
네. 음. 음. 아.
왜냐면 그렇죠.
그게 아마와 프로의 차이겠죠. 네.
무대에 올라가서 딱 봤을 때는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일침을 놓고 싶었고, 그리고 또 아예 악마의 편집이 좀 있었고, 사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이거를 막 이게 편집해 놓으니까.
그때 인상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지금도 대중들한테는 강한 인상이 좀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요즘 그 이미지 세탁하느라고 신랑섭이라는 것도 하고 있고.
<laughs>
<laughs>
그래서 뭐 술 좋아하신다고 들어서 아까 보니까 여기 와인도 쫙 있고.
여기 이제 직원용들, 여기는 예, 직원용.
직원용이에요? 그 보니까 저 와인 옆에 가격표가 다 적혀 있더라고요.
직원들이 만약에 자기가 꺼내 먹고 싶으면 그 붙어있는 가격에 반만 내고 먹어요.
그런 거예요? 오.
예, 그래서 뭐 이제 자기들, 저는 여기 가끔 올라오고 자기들끼리 막 뭐 친구 만나러 어디 가야 되는데 뭐 그러다 그러면 여기 와서
네. 저도 사실 락을 되게 좋아했던 세대고, 제가 들었을 때 레드 제플린 뭐 이런 거 듣던 시절이거든요. 그 당시에 한국에 갑자기 뭐 부활이라는 밴드가 등장하고 거기에 이제 이승철 씨가 탁 등장하면서 난리 났던 그 기억이 있거든요. 저 멀리서 했던 분을 이제 가까이서 보니까 제가 오늘 나오면서 그럼 맞아요.
한 40년 만이죠 그러면?
오늘 지금 벌써 39주년이더라고 보니까 데뷔한 지 벌써.
<laughs> 네, 이제 40년 차에 들어가. 진짜로 40년 된 거는 정말 좀 믿겨지지도 않고, 왜냐면 근데 1년이 너무 빨라요 요새.
그게 이제 50대 넘어가면 이게 막 쏜살같이 달려가는 느낌 있잖아요.
저는 1년에 공연을 한 30개에서 40개를 매년 하기 때문에 공연 때문에 엄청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느낌상.
<laughs> 네네. 아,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예.
어릴 때부터 이제 저는 혼자 매니저 없이 27살 때부터 제작을 하고 소속사 없이 제가 지금까지 왔는데 열심히 준비한 게 조직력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밴드도 지금 다 20년, 25년 됐고, 뭐 앞에 있는 스타일리스트도 막 20년, 25년 됐고, 저희 직원들이 거의 20년 다 넘은 팀들이라 그 조직력이 딱 갖춰져 있으니까 요동치는 일이 별로 없죠.
어. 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컨셉 바뀌면 바뀌는 대로 연습하면 되는 것이고, 그냥 쭉쭉쭉쭉 가면 돼요.
음.
그래서 재밌죠, 공연이 오히려.
네. 아니, 무대에서 사실은 그 몇 시간 동안 수십 곡을 부르면서 사실 가만히 부르는 것도 아니고 컨셉도 막 바꿔가면서 계속 부르고 그럴 텐데 그게 체력적으로는 저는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는 무대에 올라가면 작두 타니까요.
맞습니다.
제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이게 약간 주고받는 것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신바람 나고 신명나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리고 몰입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잡생각이 요만큼도 안 드는 거죠.
네. 그 앨범 새로 나왔잖아요.
네.
그 라이브 앨범 31곡.
네네네. 31. 예. 베스트 라이브 31.
예.
<laughs>
<laughs> 그 앨범 좀 소개 좀 잠깐 해주실래요? 그게 라이브들이 어떻게 다 모여진 건지.
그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라이브 앨범을 만들었었고요.
음.
그리고 라이브 실황 비디오를 처음 만들었어요.
네.
그때가 1989년도, 90년도 이때였으니까요. 라이브 앨범도 꽤 많아요. 왜냐면 공연할 때마다 녹음을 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10주년, 15주년, 20주년, 25주년 이렇게 해서 빅 콘서트 할 때마다 실황 콘서트 라이브 투어도 다 찍어 영상으로 만들어 놓고, 이걸 하나 싹 모아서 팬 서비스로 그냥 딱 라이브 앨범으로 딱 만들어 드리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네. 음. 네. 그럼 거기 들어가 있는 곡들은 한 뭐 10년 전 이때 나온 곡들, 그 라이브 했던 것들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10년 전 라이브도 있고 얼마 전 라이브도 있고, 근데 이제 믹싱은 다 다시 했기 때문에 사운드는 괜찮을 거예요.
아, 음. 네. 옛날 초창기에는 부활 때는 좀 질러대는 스타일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느 그러니까 솔로 이후부터는 굉장히 좀 이렇게 부드럽더라고요. 그 표현하는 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다채로워지고.
네. 약간 그게 나이하고도 연결돼 있고, 나의 니코로 까칠함이 좀 같이, 예, 보컬에 좀 들어가 있고, 까랑까랑하고 공격적이고, 뭐 제가 지금 들어도 어우 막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예. 음. 네.
막 끝없이 올라가고 막 노래가 막 뻗치지 못해가지고, 예, 막 힘이 넘쳐나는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 목소리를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예, 예, 예. 네. 예.
부활 때만 해도 너무 얇고, 예, 너무 하이톤이고, 저는 오히려 뭐 로니 제임스 디오나 뭐 이렇게 뭐 그런 예, 거칠고 좀 로우.
아, 네네. 아, 좀 거친 스타일을 좋아하셨군요. 예.
저 임재범 씨 목소리 참 좋아했어요, 개인적으로.
아, 네네.
예, 저 목소리 너무 멋있다, 임재범 씨 막 이랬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솔로로 데뷔하면서 저만의 음악을 만들고, 이제 부활 때만 해도 우리의 음악을 했지만, 이제 솔로로 데뷔하면서 저만의 음악 색깔을 찾다 보니까 저만의 창법을 찾게 되고, 그 다음에 장르가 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재즈 할 때라든지 그런 가성, 반가성, 진성 뭐 이런 것들을 좀 베리에이션하면서 쓰는 이런 느낌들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보컬 창법이 좀 정립이 된 것 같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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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어,
대중적인 보컬 이런 쪽으로 저는 좀 더 연구를 많이 했고, 재즈 보컬리스트를 더 많이 좋아했어요.
음, 음, 네네.
사실은 스팅이라든지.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근데 예전에는 사실 음악이 락밖에 없지 않았어요?
그때 뭐 락밖에 없었어요, 사실, 진짜.
<laughs> 예, 맞아요.
예.
김현식 선배도 락이셨고, 예, 용필 형님도 락이셨고, 다 락이었어요, 그냥.
맞아요. 예. 음, 음.
그래서 그냥 우리 그냥 음악, 특히 그룹은 다 락이잖아요. 예.
락 아니면 음악 아닌 것처럼 괜히 막 그런 느낌도 있었죠.
예, 락커야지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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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다행인 게 솔로를 해서 여러 가지 음악적 장르를 좀 접해보고, 근데 그러면서 또 하나의 단점은 오늘도 난이란 노래를 발표하면서 락 팬의 반을 잃고 전 국민을 얻었죠.
음. 네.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후배 가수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점이 여러 장르의 히트곡이 있다는 점을 가장 부러워하더라고요. 그게 공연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예.
단조롭지 않고 쭉 뒤에 가서 재밌게 신나게 놀고 마지막에 안녕이라고말하지마 이렇게 나오고 막 이런 것들이 구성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러 장르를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이게 되게 부드러운, 아주, 아주 부드러운 실크 같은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같은 말리꽃이라도 발표했을 때 당시의 말리꽃과 지금의 말리꽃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키는 똑같아요. 옥타브는 똑같은데 느낌은 다르죠.
어,
그 부분이 이제 제가 사실 후배들한테 좀 레슨을 해주고 싶은 부분들이 약간 테크니컬한 것보단 마인드 컨트롤 좀 필요해요. 예. 어차피 자기 음역대에 있는 음인데 높은 음만 가면 힘을 딱 주고 이제 저기 마음속 준비 이러고 시작하잖아요, 노래를.
음,
근데 그럴 필요 없거든요. 어차피 내 안에 있는 음인데 그럴 필요도 없고 다 우리가 코드에서 이루어지는 멜로디이기 때문에 그 그물 코 걸듯이 이렇게 잘 걸리면 되고 그런 면에서 이제 부드럽게 연결시켜주면 되는데,
음, 네. 음. 그런 거는 좀 코칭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멘토 이런 거.
예, 그래서 가끔 대학교 뭐 특강 나갈 때 한 번씩 해주는데
예. 특강 정도가 아니라 뭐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 하셔가지고.
<laughs> 전 국민이 저보다 노래 더 잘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요즘 후배 노래 너무 잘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깜짝깜짝 놀래요.
<laughs> 예. 근데 과거에 그 슈스케 하실 때 엄청 까칠하게 하셨잖아요.
그때는 사실은 초창기 오디션이었고 참가자들이 약간 가수를 조금 무시하는, 아마추어에서 조금 노래 잘하신다는 분들이 조금 가수 프로페셔널한 친구들 좀 무시하고 내가 너보단 잘하지 뭐 이런 약간의 그런
예. 음. 음. 아, 허세들이 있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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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보들이 나왔죠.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추어에서 아무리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라도 프로에서 제일 노래 못하는 사람보다는 못해요.
음.
왜냐면 그렇죠.
그게 아마와 프로의 차이겠죠. 예.
무대에 올라가서 딱 봤을 때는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일침을 놓고 싶었고, 그리고 또 아예 악마의 편집이 좀 있었고, 예, 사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이거를 막 이게 편집해놓으니까.
<laughs> 그때 인상이 너무 강해서 그런지 지금도 대중들한테는 이승철 씨가 좀 그런 강한 인상이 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요즘 그 이미지 세탁하느라고 신랑 수업이라는 것도 하고 있고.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이게 노래도 그렇고 사람도 이게 좀 세월이 좀 흘러가면서 부드러워지잖아요.
네, 맞아요.
전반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도 부드러워지고 어렸을 때는 좀 뾰족뾰족했잖아요.
네, 네.
저도 굉장히 뾰족했거든요.
그래야지 멋있는 줄 알았고 또.
예, 그래야 또 청춘인 거죠.
<laughs> 그렇죠.
또 이게 뭔가 치고 나가야 되는 거고 지금은 나이 들어서 그게 안 되는 거고 <laughs> 기운도 빠지고.
지금 그러면 뭐 아무도 안 놀아주고.
<laughs> 맞아요.
<laughs> 은퇴라는 단어를 저는 개인적으로 쓰지 않으려고 하는데, 예, 왜냐면 죽을 때까지 노래하는 게 오히려 저의 모든 정신이나 육체적인 면에서 건강함을 지키는 것 같아요.
네.
음악을 한다는 게 그 어떤 비타민보다 훨씬 영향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라이브의 황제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laughs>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업적인 그냥 <laughs> 저는 그 말도 안 돼. 그게 위대한 탄생에 나왔으니까 이제 뭐 하나 하자라고 <laughs> 라이브 황제를 한 거.
아, 그런 거예요?
그 기자님들이 그렇게 쓰신, 기자님들이 만드시잖아요, 보통.
<laughs> 아, 진짜로. 예, 예.
예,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근데 위대한 탄생 이후로 라이브 황제 뭐가를 하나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 아예 저희 밴드 이름 황제예요.
네.
자기네들이 황제로 졌더라고.
아, 그렇군요.
이승철과 황제 뭐 이렇게 해서 졌는데, 가수가 본인의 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죠.
아, 예. 음,
예, 그런 면에서는 좀 자부심을 느끼고.
옛날에 제가 음악 들으려면 어떻게 했냐면 레코드 가게 찾아가가지고 그날 나오는 거 기다려서 레코드판 사서 집에서 얹어서 이렇게 듣고 이랬거든요.
맞아요. 제가 그래서
네.
작년에 이 음원을 만들었어요. LP를.
아, LP를 만드셨구나.
코로나 때, 야, 집에서 놀면 뭐해 갖고 이 재즈 카페에서.
<laughs> 네. 이거 약간 레트로 분위기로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요?
그렇죠. 예. 레트로, 제목도 레트로 나잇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갖고 이 감성이 너무 그리워가지고.
네. 아, 너무 좋죠.
예. 음악이 너무 소모적으로 흐르고, 우리 때 요거 때는 이제 LP 사다가 가사도 보고 사진도 보고 누가 만들었나 어떻게 됐고, 또 이걸 또 그대로 또 마이마이에 옮겨가지고 <laughs> 카세트 테이프에 옮겨서 마이마이에 듣고 다니고.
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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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마이 마이. 네. 뭐 방송 활동 이런 거보다 사실 콘서트가 거의 주시잖아요.
네.
콘서트에서 직접 관객하고 계속 소통하는 이런 과정들이 가수라는 어떤 진짜 직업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좀, 네.
유명한 셰프가 자기 음식을 편의점에 파는 거와 자기 레스토랑에서 파는 거하고는 다른 거지.
어, 예, 예, 완전히 다르겠죠.
예. 예. 자기 음식을 만들었는데 편의점에서 많은 분들에게 그냥 던져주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음,
요새는 저는 서라운드로 콘서트를 해요. 전국 예술회관에서 공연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보통 2,000석에서 3,000석 정도.
네,
그 극장에 보통 스피커가 이게 라지 스피커가 두 개가 달려 있잖아요.
네.
저는 120개를 달아요.
어,
3층까지. 믹싱부터 다 서라운드로 다 돌아가게 하고 이렇게 해서 콘서트장에 오면 아마 영화관 오시는 것처럼, 예, 그렇게 지금 공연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음이 이렇게 움직이고 막 날아다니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날라다, 예, 예. 그걸 라이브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최초일걸요 아마. 전체 관객들을 더 어떻게 하면 다 100% 만족시킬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이제 스피커를 점점 설치하다가 보니까 아, 그럼 이러면 서라운드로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지금 이제 10년째 됐어요.
음, 음,
돈을 떠나서 일단은 어쨌든 퀄리티에 더 신경을 써야 될 이제 연륜이잖아요, 나이가.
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많은 팬들에게 이제 지금까지는 저를 키워주셨으니 제가 보답하는 나머지 음악 인생을 보답하는 차원에서 이런 것 팬 서비스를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이승철 씨처럼 이렇게 아주 지금도 이렇게 막 정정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거 보면 정정하는 표현은 저 정정하겠습니다.
정정하게 정정.
그 말은. <laughs> 이건 지워라.
<laughs>
근데 해외 보면 사실은 우리나라는 이게 굉장히 좀 가수를 너무 단명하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어요. 젊었을 때 반짝하고 뭐 나이 들면 잘 조명도 안 하고 아니면 뭐 뭐 없는 것처럼 취급하기도 하고, 요즘 보면 아직도 폴 맥카트니나 이런 친구들, 이런 분들이 아직도 계속 활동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승철 씨도 아티스트로 굉장히 좀 롱런했으면 하는 바람들을 아마 팬들이 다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 어떤 계획 같은 것들 갖고 계신 게 있는지.
후배 양성도 좀 시작을 했고요, 회사에서. 예, 그래서 회사 자체를 조금 조직력 있게 구조를 좀 짜서 제 음악과 그다음 후배들을 또 양성하고 그런 기획 차원에서 조금 더 한 발짝 upstate 해가지고 좀 잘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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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후배들은 요즘 스타일의 음악을 하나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근데 솔리스트 위주로 많이 하고 싶고, 저는 향후 5년 안에 싱어송라이터, 한국의 싱어송라이터가 그래미를 가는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음. 저는 그걸 너무너무 바라고 있어요. <laughs> 언어가 중요하죠.
언어가 중요하죠. 예, 근데 지금은 언어가 해결된 시대에, 그 다음에 지금 K-팝이 이렇게 융성하고 있고, 그 13살, 14살짜리 친구들 보면 천재들이 많아요.
네. 음.
그래서 그냥 악기는 한두 개는 그냥 기본이고, language 영어 그냥 기본으로 하고, 그리고 뭐 정말 몸도 틀려졌잖아요, 요즘.
대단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몸도 완전히 달라져서 이 발성도 좀 달라요.
예, 저희 지금 오디션 프로그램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예, 싱어송라이터 하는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는데, 평균 키가 185예요.
네. 아, 오디션을 준비하신다고요? 네.
저희 때랑 완전히 달라요.
잘 먹는구나, 요즘 애들이.
아, 우리 때는 내가 장신이었거든요.
<laughs> 네.
난 굉장히 큰 키였는데, 지금 뭐 185니까.
네.
그래서 시대적으로 지금은 이제는, 지금 많은 아이돌들이 좀 K-팝을 이끌고 가고 있지만, 에드 시란이나 찰리 푸스 같은 싱어송라이터들이 이제 앞으로 한국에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에서 한번 그런 후배 양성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한번 데뷔했던 친구들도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보고 싶고.
음. 네.
예.
뭐 이승철 씨가 좀 그렇게 계속했으면 하는 바람이 더 큰데 나는.
<laughs> 전 나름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팬들하고 꽤 오랫동안 계속 같이 호흡을 해오셨다고 볼 수 있는데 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은 임영웅이란 가수가 지금 뭐 대한민국 탑 가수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굉장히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정말 또 다른 시장을 개척한 그런 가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팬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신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처럼 앞으로도 저뿐만이 아니라 가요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K-팝에, 그러다 보면 정말로 K-팝에서 K를 뺀 정말 팝, 예, 팝으로 우리나라가 우뚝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팝으로.
저도 하여튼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내년에는 예, 40주년이기 때문에 월드 투어가 한 12군데 정도 잡혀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네.
예.
저는 이승철 씨의 그 어떤 갖고 있는 그런 많은 포텐셜이 아니죠. 이미 다 갖고 있는 그런 능력들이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네.
해외에도 많이 알려지고.
많이 알려주십시오.
예, 아유, 뭐, 그거는 콘서트를 많이 하시면 이제 자연스럽게 알려지는 거고, 뭐, 저는 이제 열심히 뒤에서 응원하는.
<laughs>
<laughs>